Groundscape란 단순히 보이는 땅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대지가 가지고 있는 표피, 자연, 문화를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이 장소의 groundscape를 봤을 때 땅과 자연을 잇고 문화적으로 주변과 연결되는 흙건축 공간 박물관을 만들고자 하였습니다. 대지 북쪽으로는 잔디공원과 바위산인 입암산이 자리하고 있고 남쪽으로는 넓은 광장과 그 너머에 바다가 위치해 있습니다. 주변에 박물관이나 기념관 등 많은 문화시설들이 위치해 있고 맥락적으로 여러 문화시설들 중앙에 있는 대지입니다. 처음 사이트에 방문하여 대지에서 느낀 것은 건물로 주변에 둘러싸인 입암산과 자연을 가릴 것이 아니라 함께 연장되어 어울리는 것을 떠올렸습니다. 또한 대지 전면에 놓인 넓은 광장과 뒤편에 있는 잔디공원을 연결하고자 했습니다.
주변의 공공시설과 시민들의 다양한 공간은 연속되는 선과 면, 건축적 볼륨으로 이어져 주변과 연계됩니다. 광장으로부터 시작되는 보행길의 흐름은 여러 길로 연속되며 땅을 들어올린 듯한 형태로 제안되는 공간 박물관은 산책로 같은 공공공간을 마련해주며 북쪽의 잔디공원과도 자연스레 연결되는 박물관의 연장선이 됩니다. 존재감을 드러내는 매스 이외의 것을 낮추고 자연을 끌어들임으로써 주변과 공간은 더 치밀하게 엮이게 됩니다.